안녕하세요. 카민튜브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팔씨름 게임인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힘을 올리고 펀치를 해야 돼요. 힘을 100개 정도 한번 올리고 100개까지 올리고 먼저 마피아 보스 이겨볼게요. 마피아 보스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25를 못 이기네. 일단 선물 받고 일단 125가 됐잖아요. 못하고 이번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돼요. 전 지금 이걸 이길 수 있어서 그래서 이기거든요. 그래서 이겨요. 그래서 이것도 이거 5,000, 아, 이거 700이네. 이건 지고 졌어요. 그리고 지금 몇 시간 안 남았거든요. 12시간 정도 지금 옛날에 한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많이 안 모으고 펫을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여기 선물은 못 받아요. 그래서 펫을 받아볼 건데 여기에서 이거 누르면 못 받아보잖아요. 힘을 좀 올려야 돼요. 힘을 여기에서 올리고 여기에서 바로 이거 하지 말고 먼저 펀치 해볼게요. 펀치 두 번을 할 수 있어요. 못하네. 그리고 5000까지 올려볼게요. 한번. 뭐 안 돼, 왜. 이거는 이것도 안 되고. 일단 마피아 보스 깨볼게요. 마피아 보스. 마피아 보스를 한 번에 못 이기죠? 그러면 한번 이제 선물 받고 선물 사네요. 한번 혼자 팔씨름을 많이 해볼게요. 찍게 하기도 해야 되는데 두 개 정도 해야 돼요. 합치면 이렇게 파란색이 되거든요. 지금 이 사람은 이거 하고 있어서 이쪽으로 힘을 15,000까지 올려야 돼요. 그래서 올려야 되고, 아니, 헬멧 그런 거 쓰려면 엄청 오래 걸려. 이거 끼려면 계속 깨야 돼요.
이거 깨볼게요. 700. 200 될 것 같은데.
아빠 졸려? 아, 니하고 게임하고 자. 내가 어떡해.
아, 계속하네요. 로벅스를 결제해볼게요. 한번. 여기에서 갈 수 있나? 못 가고. 1000로벅스네 못하겠고. 힘을 올려야 돼, 힘. 그리고 힘 올려야 되면, 이거 큰 거를, 이거 올리려면 8, 15K야 50K 되거든요. 지금 200이에요, 200. 이제 300까지 올려볼게요. 이거 끝하고. 얘 이길 수 있는 거. 마피아 보스는 못 이기고, 여기 뒤에 더 보면 검은색이잖아요. 펫 얻어야 되는데 펫이 없네. 펫 여기에서 이거 얻으면 되는데 못 얻어요. 그래서 이쪽에서는 이거 얼음 뽑으면 돼. 이거 뽑아졌네? 뽑아졌었어요. 여기다 걸치고 여기 한 번 뽑았어요. 여기 뽑았네. 이쪽도 뽑았네. 이게 계란이 없어요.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 뽑은 걸 결제하고 이러고 가면 이제 젤리 뽑아야 돼, 젤리. 이렇게 기다리면 돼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거 힘이 이쪽 있잖아요. 여기에서 뭐 찾아야 되냐면 이쪽에서 뽑은 거거든요. 여기에서 이거 뽑는 거면 안 되고 539 로벅스로 한번 해볼게요. 다음 단계 넘어가면 여기 다음 보스가 있어요. 그래서 보스 이기려면 한 번 깨면 끝이에요. 그래서 한 번 깨면 끝인가 다음에는 힘을 엄청 많이 모아볼게요. 일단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점프하면 돼요. 그래서 점프맵 같이 할 수 있는데 이쪽에 누르면 이름이 있어요. 저기에다 이렇게 쓰고 그러면 7K 되거든요. 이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피아 보스. 마피아 보스는 힘이 5727번이네요.
아빠 짜장. 아빠 맛있어.
그래서 못 이길 것 같고 이 사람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빠가 먹고 가자. 또 있잖아.
이게 조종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이기면 돼요. 돈도 못 뽑아서 이거 뽑아볼게요. 새 나왔네. 이렇게 새 치고 이 사람은 똑같은 거 뽑았고 이거 뽑아볼게요. 여기 떨어졌죠. 그래서 이쪽도 뽑아볼게요. 안 되고 뽑아볼 수 있어요. 여기 강아지 뽑았고 이쪽에서 뽑을 싫어.
아빠. 아빠.
그래서 여기에서 렉이 안 걸려요. 그래서 버그 걸린 게임이에요. 그래서 버그 걸린 게임이라서 여기 있으면 지금 저는 몇 번째로 깼냐면 499 로벅스를 한번 해봤는데 정말 어려웠어요. 그래서 한번 마피아 보스 깨보도록 할게요. 근데 어? 그래서 이렇게 펀치하고 300까지 올려볼게요. 아, 400까지?
아.
1000까지 올려볼게요. 한번 마피아 보스 이길 수 있나 오늘은 해볼게요.
아빠 뭐해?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요.
아빠 나도 하고
그래서 오늘의 해볼 게임은요, 여기가 끝입니다. 안녕.